대한민국 아파트값은 절대 떨어지지 않는다는 불패 신화는 사실 인구 팽창기라는 특수한 시대가 만들어낸 일시적인 현상일 뿐입니다. 통계청 발표에 따르면 대한민국의 합계 출산율은 영 점 칠 명대마저 무너져 세계 역사상 유례없는 인구 소멸의 길로 접어들었습니다. 부동산의 가치는 결국 그 가격을 받아줄 다음 사람이 누구냐에 결정되는데 이제 그 다음 사람 자체가 사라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당신이 애지중지하는 그 아파트를 이십 년 뒤에 누가 지금보다 더 비싼 가격에 사줄 것이라고 믿습니까? 수요는 증발하는데 공급되는 신축 아파트는 여전히 쏟아지는 수급 불균형의 비극이 당신 앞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반면 에스앤피 오백은 어떻습니까? 한국이라는 좁은 우물 안에 인구 구조에 목숨을 거는 아파트와 달리 에스앤피 오백은 전 세계 팔십억 인구를 상대로 돈을 버는 기업들의 집합체입니다. 인도와 동남아시아의 인구가 폭발하고 그들이 아이폰을 사고 구글을 검색하며 엔비디아의 칩이 들어간 서비스를 이용할 때 에스앤피 오백의 가치는 자동으로 우상향합니다. 한국의 생산 가능 인구가 급격히 줄어들며 내수 시장이 쪼그라들 때 글로벌 자본은 더 역동적인 시장으로 소리 없이 이동합니다. 이미 일본이 삼십 년 전에 겪었던 부동산 버블 붕괴의 데이터를 보고도 우리는 다르다고 외치는 그 근거 없는 자신감은 어디서 나오는 것입니까? 가장 중요한 마지막 핵심은 내용이 너무 깊어서 본 영상에 꽉 채워 담아놨습니다. 화살표 아래 제목을 클릭하시면 바로 이동됩니다.